건강은 세포부터 시작됩니다. 먼저 세포 구조를 튼튼히 만들고 그 위에 운동과 호흡, 생활습관을 더해야 건강이 오래갑니다. 오십 대 이후 무조건 지켜야 하는 건강관리 습관 아홉 가지. 세포가 건강하려면 콜라겐이 있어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세포 사이 수분이 줄어 피부는 건조해지고 몸이 쉽게 지칩니다. 난각막 콜라겐, 엔엠엔, 비타민C를 함께 먹으면 세포가 수분을 꽉 잡아줘서 몸속부터 촉촉하고 건강해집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 심장, 혈관, 뇌 건강까지 한 번에 챙깁니다. 비타민 먹은 뒤 두 시간 후에 운동하면 혈중 비타민C 농도가 최고조에 올라 운동 중 생기는 활성산소를 빠르게 중화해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하루 삼십 분 주 오 회 이상 약간 숨이 차고 땀이 살짝 배어날 정도로 걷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력 운동은 필수. 스쿼트, 런지, 플랭크처럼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동작을 하루 십에서 이십 분 주 이에서 삼 회 꾸준히 따라하세요. 벽에 기대 일 분씩 삼에서 사 세트 벽 스쿼트도 추천. 숙면 습관, 일곱 시간 푹 자는 건 기본. 늦어도 밤 열한 시에 자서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면 생체 리듬이 맞춰져 숙면의 질이 훨씬 높아집니다. 금연, 절주, 오십이 넘으면 담배와 술은 독입니다. 이제 그만 끊지 않으면 암, 심장병, 치매가 바로 따라옵니다. 지금 끊어야 내 몸과 인생 확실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알칼리 체질 개선, 채소, 과일, 견과류로 산염기 균형을 맞추세요. 여기에 태운 누룽지 한 잔에 토판염 소금 한 스푼을 하루 두 번 마시면 몸의 피에이치를 칠 점 사오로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효소와 세포가 제대로 일하고 암, 염증, 골다공증 같은 질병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잇몸 관리, 소금물 가글로 하루 두 번 잇몸을 살균 진정하세요. 이후 부드러운 칫솔질, 치실, 치간 칫솔, 구강세정기 활용까지 꼼꼼하게 정기적인 치과 검진과 스케일링도 잊지 마세요. 잇몸 건강이 나빠지면 뇌 건강까지 위험해집니다. 오십 대 이후엔 잇몸을 지키는 게 곧 인지력과 전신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뇌 건강 식단, 오메가삼 풍부한 생선, 견과류, 채소, 베리류, 통곡물, 색깔 있는 과일을 다양하게, 가공식품, 설탕, 트랜스 지방을 줄이면 치매와 뇌노화, 인지 저하를 효과적으로 예방합니다. 스트레스 해소, 예술, 취미 활동, 그림 그리기, 음악 감상, 악기 연주, 글쓰기 등 자신이 몰입할 수 있는 활동에 시간을 내보세요. 호흡 명상 실천, 조용한 곳에서 오 분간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데 더 집중하세요. 오직 호흡에만 집중하면 마음이 한결 차분해집니다. 가족 친구와 대화, 고민을 나누고 소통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가벼워지고 스트레스가 크게 줄어듭니다. 이 아홉 가지만 지키면 오십 대 이후 인생이 확 바뀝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